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부터 보겠습니다. 십 절까지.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부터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능력의 쓰임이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 죽인 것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도 우리 몸에 나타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찬양 하나 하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나 믿음으로 인해 기뻐하리라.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 저녁에도 우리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시고 복을 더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케 하심을 감사하고 마음껏 주님 앞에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밤에도 주님의 은혜로 채워주시고 새롭게 되고 변화되는 날마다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귀한 역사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의 것으로 온전해지는 그런 역사만 우리 삶 속에 나타나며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이 시간 친히 말씀에 조명해 주시고 깨닫고 교훈받아서 마지막 때 그리스도의 신부로 더 한층 준비되어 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이 밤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길 바랍니다. 그래요. 날마다 우리가 보는 것이 즐겁지 않고 때로는 고통스러울 때도 있고 슬프기도 하고 고달프기도 하고 오늘날 이 세상 돌아가는 것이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이 다 마지막 때의 현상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더 마음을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그런 역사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점점 강팍해지는 것을 우리가 볼 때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는 소망이 없음을 우리가 자꾸 깨닫고 하나님께 하늘을 향해 머리를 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구속의 날이 가까워졌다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가 더욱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바라보면서 마지막 신앙생활 하기를 축원합니다. 지금이 제일 중요한 시기예요. 그래서 끝까지 우리가 견디어 반드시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런 역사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항상 우리는 우편에 서는 거예요. 예수님 편에 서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잊지 말고 우리가 오늘도 말씀을 상고하면서 말씀을 나누면서 더욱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그런 역사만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봅니다. 오늘은 이 말씀에 보면 보배라는 이 질그릇 같은 보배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보고 있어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는 저와 여러분들은 재료가 뭐냐? 흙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 그릇으로 비유를 해요. 특별히 연약한 이런 질그릇.
깨지기 쉬운 것, 금이 가기 쉽고 깨지기 쉬운 그런 저와 여러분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우리가 질그릇 같은 이런 우리 속에, 예, 우리 속에 무엇을 담고 사느냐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늘 말하지만 우리는 너무나 연약한 존재입니다. 상처도 쉽게 받고 자존심도 많이 상하게 되고, 그래요. 우리는 정말 아무런 힘도 능력도 없는 그런 보잘것없는 그런 존재라. 그래서 성경에 기록돼서 믿음의 선진들이 고백하는 걸 보면 우리 사람은 벌레 같고 구더기 같은 그런 인생이라는 거예요. 예. 정말 보잘것없고 쓸모없는, 예. 부패해서 썩어버리는 그런 존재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믿음의 선진들의 고백들입니다. 심지어 하루살이에도 눌려 죽을 그런 인생이라고 말해요. 얼마나 연약하면. 이런 고백들을 인정하시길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이런 자들이에요. 이런 자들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를 통해서 우리를 살려주셨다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말길 바랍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거예요. 연약한 이 질그릇이 언제든 깨져도 깨져버릴 그런 질그릇, 그것을 보호해 주는 분이 누구냐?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임을 우리가 믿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있는 거예요. 이 질그릇이란 존재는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말이에요. 깨지면 그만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육신의 장막이 무너지면 이미 깨진 그릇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지 않으면 언제 깨져도 순식간에 깨지는 그런 아주 연약한 존재임을 우리가 잊지 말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감사하며 사는 거예요. 그 이 질그릇 속에 무엇을 담아 있느냐. 오늘 보니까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 속에 가졌다는 거예요. 보배, 예수 그리스도 복음, 그것이 우리 속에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 때문에, 복음 때문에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것 잊지 말길 바랍니다. 그 생명, 예수의 그 생명이 우리 속에 있다는 거예요. 잊지 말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속에 예수님의 생명이 있기에, 그 복음이 있기에 우리는 오늘 이 말씀처럼 네 가지가 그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네 가지로 오늘 말씀을 하는데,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 생명이 없다면, 우리 속에 복음이 없다면 전혀 이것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속에 예수님 생명이기 때문에 절대로 죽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길 축원합니다. 위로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런 깨지기 쉬운 그런 질그릇 같은 아주 연약한 그런 그릇이라. 그래서 육체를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선민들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육체를 자랑하다 망했잖아요. 육체를 자랑하다 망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그걸 우리가 늘 잊지 말길 바랍니다. 육체는 결국은 다 썩고 병들고 더럽혀지고 없어질 그런 존재인 것을 깨닫지라는 거예요, 성경은. 절대로 육체를 자랑하지 말라. 그렇게 성경은 기록한 겁니다. 그래서 육체를 자랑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을 위해서 아낌없이 육체를 사용하라 이거예요. 그것이 곧 상급 쌓는 그 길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육체가 게으러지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책망을 듣는 거예요. 게으르면 책망을 들어요. 세상에도 마찬가지잖아요. 게으르고 나태하는 사람을 책망하는 걸 우리가 보잖아요. 똑같습니다. 그래서 병으로 고생을 하던, 육체의 질고로 고생을 하던, 근본적으로 게으르고 나태해서 고생을 하던, 이런 것들이 모두가 책망거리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 영적인 이 세계에 와서 우리가 게으르면 절대로 우리는 세상의 그런 책망하고는 전혀 차원이 다른 거예요. 영적인 게으름은 자칫 영원히 죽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마귀란 놈은 할 수만 있으면 믿는 자들을 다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넘어뜨리고자 혈안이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나태하고 게으른 사람은 꼭 그 육체, 이 정신세계가 나태하고 게으른 것, 그 습관적으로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이 어두움에 눌려서 그럴 수도 있다는 사실을 항상 우리가 이 두 가지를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귀란 놈은 할 수만 있으면 우리를 이렇게 괴롭힌다고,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고 짜증스럽게 하고 자꾸 예수를 믿는 것이 힘들어지게 하고 그래서 진리를 떠나게 하고 영원히 죽음으로 끌고 가는 이 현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깨달아야, 알아야 우리가 싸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 질그릇 같은 그런 존재다. 아주 연약하고 깨지고 싶고, 네, 그런 보잘것없는 그런 존재인데 우리 속에, 우리 속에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우리 속에 들어왔다는 거예요. 이것이 기적 같은 일이고 이것이 놀라울 일이라니까요.
그래서 이 사도들은, 사도들은 이렇게 복음을 전할 때 이런 마음가짐으로 이런 자세로 복음을 전했어요. 그 수많은 고통과 역경과 핍박과 박해 속에서도 당당하게 복음을 전했던 사실. 그 이유가 뭐겠어요? 자기 속에, 우리 속에 예수 생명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우리 속에 예수 복음이 들어있다는 사실. 그래서 그들이 담대해질 수 있는 거예요. 강해질 수 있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함 따라서 담대하게 외칠 수 있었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본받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사도들을 보니까 그렇습니다. 칠 절에 우리가 이 보배를, 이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을 질그릇 같은 우리 속에 내가 가졌다는 거예요. 깨지기 쉽고 부서지기 쉽고 이런, 예? 보잘것없는 그런 속에 이 보배를 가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능력이 없는 것 같고 보잘것없는 그런 인생인 것 같은데 그 예수의 생명이 복음이 내 속에 들어오니까 아주 능력 있는 사람처럼 변해진다는 거예요. 강단 있는 사람처럼 바꿔진다는 거예요. 초라하고 보잘것없고 약하디 빠진, 약하지, 예, 약하디 약하게 빠진 그런 자들이 강한 자가 돼 있다는 거예요. 그건 도저히 인간이 자기 힘으로는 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 속에 뭐가 있어요? 예수 생명. 복음이 들어있기에 아주 그 능력이 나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능력의 심이 큰 것이 하나님께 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속에 나를 억누르고 어둡게 하고 힘들게 하고 나태하게 하고 게을르게 하는 모든 어두운 것들이 다 떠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담대하게 일어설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바로 그런 겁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정말 잘 먹어야 돼요. 잘 먹어야 되죠. 체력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니까. 병든 자들, 이 병원에 가면 얼마나 많아. 이 병자들이, 환자들이 얼마나 많냐고. 우리나라가 어느새 이렇게 돼버렸어요. 옛날 시대 같았으면 다 벌써 죽었겠죠. 장막이 다 무너졌겠죠. 그러나 오늘날은 이 의술이 발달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살려고 병원을 그렇게 찾아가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이런 걸 때도 우리가 감사할 일이라. 이게 수많은 사람들이 그 병원에 인산인해다.
여기까지 우리가 왔다는 사실이에요. 이만큼 연약한 존재고 병들기 쉽고 깨어지기 쉽고 이런 존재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속에 이렇게 예수님 생명이, 복음이 들어와 있다는 사실, 그 복음 때문에 우리 속에 능력이 나타난다는 사실, 이것을 사도들은 강조했다는 거예요. 음. 이런 것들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 속에 예수 생명이 들어있기에 오늘 이 말씀의 육, 팔 절에 보니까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 생명이 우리 속에 있으니, 복음이 우리 속에 있으니 아무리 사방에서 나를 우겨싸고 나를 해치려 하고, 예? 나를 억압하고 옥죄이고 할지라도 절대로 쌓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런 힘이, 이런 능력이 어디서 오겠어요? 우리는 도저히 이럴 수 없죠. 세상 살면서도 누가 나를 해치려고 이렇게 몇 명만 이렇게 애워싸도 겁이 나고 두렵고 그냥 주저앉을 그런 판인데, 이렇게 복음을 전할 때 사도들처럼 다니는 곳곳마다 이렇게 우겨쌈을 당하고 그렇게 자기를 죽이려고 해치려고 그런 많은 그런 것들이 있지만 절대로 쌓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런 담대한 그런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수님 그 생명이 우리 속에 있고 복음의 역사가 우리 속에 있고 성령의 역사가 우리 속에 있으면 이만큼 담대해진다는 거예요. 마음껏 담대하게 말할 수 있고 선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도들이 이런 걸 전부 경험했잖아요. 늘 몸에 달고 살았어요. 우리도 인생 살면서 보면은 사방에 우겨쌈을 당할 때가 있잖아요. 네? 어디 빠져나갈 구멍이 없는 그런 때도 있단 말이죠. 사람이 살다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있는 거예요. 죽지 않아요. 우리 속에 예수 생명이 있기 때문에 죽지 않는다. 사방이 다 가로막혀도 우리는 하늘은 항상 열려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게 절대 쌓이질 않아요. 이것이 바로 예수 믿는 자의 그런 놀라운 역사인 줄 믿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절대 우리가 예, 빠져나갈 수 없는 그런 옥죄이는 그런 사실 속에서도 절대 우리는 쌓이지 않는다는 사실을 잊지 말길 바랍니다. 항상 피할 길이 있다는 사실, 그 피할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인 것을 우리가 믿기를 축원합니다. 바로 이렇게 우리 속에 예수 생명이 있으면 이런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두 번째로 보니까 뭐라고 기록됐냐면은 그래요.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살면서 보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 답답한 일, 풀리지 못한 그런 문제들이 많아요. 그래도 낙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해결이 된다는 사실을 믿기를 축원합니다. 음, 그래서, 그래서 이런 것들이 세상 살면서 이런 것들이 왜 없겠어요? 갖가지 환경과 사건 속에서 나를 억누르는 것이 있죠. 어둠에 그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억누르는 것들이 있어요. 풀지 못한 그런 것들이 있어요. 해결돼야 될 그런 문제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 때문에 답답하다고 해결할 기미가 안 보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로 낙심하지 않는다는 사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길 바랍니다. 우리 속에 예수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잊지 말길 축원합니다. 그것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사는 거예요. 이걸 결코 잊지 말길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에 얼마나 이런 일들이, 모진 일들이 많이 겪어요. 안타깝고 슬프고 괴로운 일들이 얼마나 많아요. 풀려지지 않는 그런 수수께끼처럼 답답한 일들이 얼마나 많겠느냐. 많은 문제를 안고 삽니다. 여러 가지 질병을 안고 살아요. 때로는 사단에 묶이고 매이고 이런 옥죄이는 그런 삶 속에 우리가 삽니다. 그러나 우리가 결국은 이 문제들이 다 풀어지고 해결되고 자유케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길 축원합니다. 바로 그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복음 때문에 해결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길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또 어떤 것이 있냐 보니까 그래요. 구절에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핍박을 받아도. 복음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핍박을 받고 박해를 받고 고난을 받을지라도 절대 버려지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이걸 잊지 말길 바랍니다. 죽지 않아요. 절대 버려지지 않습니다. 담대하게 맞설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 이후로 복음으로 인해서 모든 걸 다 버리면은 집이나 전토나 자식이나 부모나 아내나 모든 것을 버리면은 이 땅에서 좋은 것을 받는데 핍박을 경하여 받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영생을 보장받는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복음 때문에 고난받는 일은 다반사인 거예요. 성경이 바로 그겁니다. 그러나 죄를 짓고 고난받지 말라고 베드로 사도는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이런 걸 볼 때 절대로 저와 여러분들은 버려지지 않는다는 사실, 아무리 핍박받고 고난받고 고통 속에 처한다 할지라도 버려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사도들은 미말에 처한 자처럼 그렇게 고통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있다는 사실이에요. 이걸 우리가 잊지 말길 바랍니다. 절대로 하나님 우리 편입니다. 절대 버리지 않아요.
이걸 기억하고 우리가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축원합니다. 네 번째 보니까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그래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 속에 예수 생명이 없다면, 복음이 없다면 우리는 이미 벌써 만진창이 됐을 수 있어요. 작은 것 하나에도 우리는 쓰러지고 넘어지고 포기하는 그런 삶이라는 것을 잊지 말길 바랍니다. 그래서 사람이 살면서 그 속에 무엇을 담고 사느냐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반드시 인생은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반드시 의지해야 할 그런 대상이 필요하다, 존재한다는 거예요. 너나 나나 할 것 없어요. 다 인생은 거기서 거기입니다. 아무리 혈기왕성하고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돈이 있고 백이 있어도 그 시간 지나면 그만이요. 반드시 인생은 의지해야 할 대상이 필요하다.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인 것을 믿기를 축원합니다. 그분이 우리 속에 있어야 우린 든든한 거요. 미래가, 장래가 영원히 보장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길 바랍니다. 미래가 보장되어 있다는 이 사실과 미래가 불투명한 자들은 어떤 차이가 있겠느냐. 우리는 분명히 소망을 갖고 있어요. 믿음을 갖고 있어요. 우리는 영원히 산다는 그 믿음을 갖고 있어요. 우리 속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생명이 우리 속에 있다는 사실, 우리 속에 기쁜 그런 소식인 복음이 있다는 사실이요. 이렇게 갖고 사는 자와 아무것도 의지할 것 없는 그런 자와 게임이 되겠느냐고. 비바람이 불고 폭풍이 몰아치고 오늘같이 이렇게, 예? 쌓임을 당하고, 예? 거꾸로짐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여도 결코 무너지지 않고 망하지 않는 그런 역사를 보겠느냐 말이죠. 괴롭힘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면 스스로가 괴롭고 좌절해서 스스로 안 좋은 길로 선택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냐. 이런 걸 볼 때마다 정말 이 땅에는 인생들에겐 반드시 복음이 필요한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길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어쨌든 예수 생명을 우리 속에 갖고 살아요. 예수님의 그 놀라우신 생명을 우리 속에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데 절대 낙심하지도 않고 쌓이지도 않고 거꾸로짐을 당하지도 않고 버려지지도 않고 망하지도 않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망이 있는 거예요.
이 마지막 때 살면서 정말 몇 년 동안 얼마나 정말 고생을 많이 하고 사냐 이 말이죠. 그러나 이것조차도 다 지나가고 있다는 사실이요. 예. 너무나 많이 나라가 망가졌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했고 많은 영혼들이 예, 상처를 받고 그렇게 살지만 반드시 이것도 회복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속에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속에는 아직도 복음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복음은 예수님은 회복의 주인이시란 걸 잊지 말게 축원합니다. 반드시 회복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면서 정말 이 보배를 우리 속에 가졌다는 사실을 감사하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런 역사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요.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안 좋은 상황 속에서도 이 고통의 세월 속에서도 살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은 조금씩 조금씩 소망이 보이잖아요. 희망이 보이잖아요. 세상에서도. 어쨌든 이런 것들을 우리를 잘 겪어내서 이겨서 반드시 승리하는 그런 영광을 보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요. 결론을 맺습니다. 그래요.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 보잘것없고 깨지기 쉽고 금가기 쉽고 이런 질그릇 같은 그런, 그런 삶이란 것, 그런 존재라는 걸 결코 잊지 마시길 축원합니다. 절대로 육체를 자랑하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속에 예수 생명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어떠한 환경, 어떠한 여건, 어떠한 사건을 만날지라도 절대로 죽지 않는다는 사실, 망하지 않는다는 사실 우리가 결코 잊지 말아서 여기에 소망을 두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복음 안에서 우리가 끝까지 승리하는 그런 역사 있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속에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이 계심을 감사합니다. 영원한 생명을 살리는 복음이 있음을 감사합니다. 마지막까지 끝까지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승리해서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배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할렐루야.